그래서 제가 뭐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걸 또 전에 프루팅에서 다뤘던 내용인데 좀 시간이 구리금비 ratio입니다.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전에 23년에 장기금리 팍 뛰어 오를 거야 하고 나서 진짜 그때 5%가 금방 갔었을 만큼 타이밍도 꽤 잘 이게 잡아줘요. 근데 위에 건 30년물 장기국채 가격이고, 요게 몇 년도부터죠? 제가 멀어서 화면이 잘.
90년부터입니다.
아, 예, 검정색이 1990년부터 현재까지 30년물의 가격입니다.
네.
그리고 요 아래 하늘선이 구리금비예요.
구리금.
그러니까 구리를 금으로 할인한 구리 가격을 금으로 나눈 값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구리는 뭐를 대변하죠? 경기 성장을 대변하죠.
네. 닥터 쿠퍼.
금은 닥터 카퍼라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좀 경제가 성장할 것 같아, 뭐 뜨거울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미국처럼 치사하게 서비스 뭐 이런 걸로 <laughs> 막 이런 해서 M7만 가고 이런 거 말고, 정말로 경기가 전반적으로 뜨거울 것 같아.
네.
막 인프라도 많이 지을 것 같고, 막 중국이 막 공사 엄청 하려고 그래. 막 성장률이 빵빵 나와. 막 이럴 때 좋은 게 구리죠.
네.
그죠?
네.
금은 반대로 원자재 중에 가장 뭔가 안전자산으로 그래도 취급을 받는, 제가 과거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금의 경우는 사실 아주 여러 함의가 있지만 어쨌든 좀 경기가 둔화될 때 안전자산으로서도 뭔가 취급을 받는 게 금이라고 말씀을, 뭐 그렇게도 볼 수 있죠.
맞아요. 네. 네.
그죠? 자, 이 하늘색이 구리를 금으로 할인한 값입니다.
네.
근데 지금 최근에 구리금비가 어디까지 떨어졌냐면 제가 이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0.1 뭐 3인가 3가 해가지고 역사상 요렇게 몇 번밖에 없었던, 그러니까 시기로 딱 세 시기죠.
0.1
지금까지 포함해서. 뭐 빨간 점은 조금 더 많지만 요렇게밖에 포함한 적 없는 수준까지 구리금비가 내려왔어요.
빨간 점 보시면 네.
그래서 요게 빨간 점들, 여기도 빨간 점들, 여기도 빨간 점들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 같은 기간이 언제냐라고 한다면, 이렇게 구리금비가 내려왔을 때가 언제냐라고 한다면, 여기가 언제, 제가 지금 화면이 멀어서 몇 년도인가요, 이거?
2008년, 2008, 9년?
예, 2008년, 예, 리먼 당시, 그리고 요때는 팬데믹 당시 20년, 예, 그리고 요때는 지금입니다.
네. 19년, 20년. 네. 20, 지금입니다.
그럼 자, 한번 볼게요. 다음 거, 이거 멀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자, 그래서 그 시기들을 아까 제가 빨간 점들이라 그랬잖아요. 이 점들이 한 점에 여러 번 나타나요.
각각의 데이터. 네.
왜냐면 뭐 잘하면 오늘도 찍혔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자, 이게 지금 그래서 최근 찍힌 게 언제냐면, 예, 25년 7월 31일에 찍혔습니다.
7월 31일입니다.
7월 말에.
네.
아마 최근에도 또 더 찍혔을 거예요. 그럼 이 구간에 실제 30년물 국채의 가격의 수익률이 어땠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언제? 1년 뒤에. 이게 찍히고 구리금비가 이렇게 낮아지고 1년 뒤에 30년물의 가격이 어떻게 변했냐.
1년 뒤. 그러니까 1년 보유했을 시죠. 그러니까 이 찍힌 후로부터 1년 동안 30년물을 보유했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7% 이렇게 된다는 이 말씀 있죠.
예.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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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점에서.
네. 그래서 마이너스 9%까지.
그러니까 금이 어떻게 보면 구리금비가 저 정도로 낮다라는 건 다시 말하자면 금이 구리에 비해 너무 비싸다는 얘기예요.
금이 구리에 비해 너무 비싸다.
너무 과도하게 비싸져 있다.
그리고 아까 시기를 여기도 보면 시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시기가 언제죠? 가장 디플레이션 우려가 극에 달했을 시기잖아요.
2008, 20년 뭐, 네네.
예, 디플레이션 우려가 극에 달했을 때입니다.
맞아요.
2008년 리먼 한가운데 정말 여기도 그 코로나 디플레이션.
네. 음. 네네.
그럼 자, 디플레이션 우려가 이렇게 극에 달할 땐 항상 뭐가 바닥이죠? 구리, 원유.
구리. 그쵸.
그러죠?
네.
사람들은 여전히 디플레이션, recession을 우려를 해서 장기 국채를 사고, 다만 제가 계속 말했듯이 제가 보기엔 그 행위가 나스닥을 밀어주고 나스닥 사는 분들과 장기 국채를 사는 분들은 같은 진영이다, 제가 얘기했죠.
네.
그래서 제가 계속 과거에도 장기 국채를 살 거면 나스닥을 사지 뭐를 하는 거냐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이게 1년 뒤인지 6개월 뒤인지 제가 설정을 어떻게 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아무튼 그렇고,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최근에 찍힌 거니까 이제 다 나중에 봐야겠죠.
음. 네.
그리고 다음 거 하나 다음 페이지로 넘겨주시면, 아, 1년 뒤가 맞나?
네. 1년 뒤네요. 1년 뒤.
1년 뒤인지 뭐 이게 퍼센티지가 하니까, 자, win rate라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승률인 거죠.
네, 1년 뒤. 승률. 네.
그래서 이 열 몇 번의 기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수익이 플러스가 난 적이 있었냐라고 했을 때 1년 뒤는 0%였다, 빵 프로였다 라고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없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과거에도 제가 뭐 장기금리 뭐 그거는 view가 너무 여러 개고 다 이유가 있지만, 어쨌든 이런 quant상으로 봤을 때도 너무 저는 굉장히 지금 명확하게 강하게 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다음 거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 차트가 이제 제가 올해 초에 이걸로 유튜브 만들어 가지고 이걸로 막 그때 썸네일하고 제목도 어그로 막 강하게 지어가지고 이거 <laughs> 그래서 막 그때 그 영상 막 조회수도 한 6만에 나왔죠. 저희 채널에서 안 나오는.
아, 역전하는 거?
그래서 예, 이거 아마 오래된 구독자분들이면 아실 텐데, 요 흰색이 미국의 10년에서 10년 금리에서 3개월 금리, 2년 아닙니다.
네. 네, 아실 겁니다.
3개월 금리를 뺐을 때 뺀 장단기 커브죠.
뺀 겁니다. 네.
이 흰색이.
네.
그리고 요 노란색이 미국의 S&P 500의 로그 스케일 차트입니다.
S&P 500에 네.
노란색이. 그죠? 근데 보시면 제가 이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 보실 분들을 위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자, 과거 4번 10년하고 3개월이 이렇게 역전됐을 때는, 참고로 10년 3개월은 한 번도 주가의 붕괴를 틀린 적이 없어요. 제가 그때도 올해 초에도 그 얘기를 했었죠.
네.
근데 이건 있습니다. 1982년 이전에 4번은 이 4번.
그러니까 핑크색 아래로 내려간 곳이 역전이 된 구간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요 핑크색이 0입니다.
네.
장단기 금리가 0인 거고, 이 아래로 내려간 게 역전이 된 구간이다.
네. 네. 흰색 그래프가 내려간 게.
그죠? 아래로 내려간 게.
네네.
그럼 여기가 0이고, 그럼 요 아래로 내려왔을 때 총으로 치면 8번이죠.
네. 그럼 한 4번 있네요. 4번. 네. 8번.
예. 근데 과거 1982년 이전에는 요렇게 4번이 있죠.
네.
요때는 가만 보시면 역전이 돼 있을 때 주가가 하락했죠.
네. 역전이 되어 있을 때 주가가 하락했네요.
요때가 73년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네.
요때가 거의 주가가 인플레이션이 막 연에 10%가 넘어가는데 주가가 명목으로 50%가 빠졌어요.
거의 역전됨과 동시에 네, 빠지거나 뭐 그러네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때가 폴 볼커 때 하락인데 요때도 뭐 거의 역전된 동안 빠졌다라고 봐야겠죠.
네. 네. 네.
근데 2000년 이후로는 역전이 되고, 여기가 IT 버블, 여기가 2008년 리먼 사태, 여기가 코로나 때입니다. 2000년 이후로는 역전이 됐던 게 정상화가 되면서 주가가 붕괴하죠.
역전이 됐던 게 정상화되면서, 아, 살짝 크로스가 났네요.
역전이 됐던 게 정상화가 되면서 붕괴하고, 코로나 때도 역전이 미리 19년에 됐다가 10년 3개월은 그렇습니다.
네네.
역전이 됐다가 정상화될 때 붕괴, 이게 여기서 봤을 때는 로그 스케일이라 작아 보여도 이때 35% 엄청 크게 하락했죠. 짧은 기간에.
네네.
코로나 때 다 아시겠죠, 이거는.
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요 차이, 요 앞선 네 번과 지금 네 번의 차이를 모르니까 이번에 역전됐을 때도 이거 보통은 그냥 역전되면 주가가 붕괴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세요.
네.
사실은 정상화될 때가 문제인 건데.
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2000년 이후로는 역전이 아니라 정상화될 때가 문제였죠.
네.
그죠? 근데 제가 올해 초에, 자, 여기 보시면 올해 초에 그 유튜브 약간 어그로성 제목과 함께 해서 이제 남겼을 때도 요게 요렇게 이제 정상화가 되기 직전이었나 되려고 하나 뭐 이럴 때였어요.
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 되기 직전이었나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올해 아무튼 미국 주식 duration 엄청 안 좋을 거다 <laughs> 막 했는데, 자, 여기서 역전 잠깐 바짝하고 올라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갔다가 막 이랬죠.
네.
그럼 이게 지금 <laughs> 여기 작아 보이잖아요. 여기가 작아 보이잖아요.
네, 엄청 작아요.
이게 지금 1년입니다.
네네.
아, 1년은 아니죠. 그러니까 올해 말부터로 치면, 아, 작년 말이나 올해 초부터로 치면 한 9개월?
10개월? 9개월?
예, 엄청 작아 보이잖아요. 엄청 작아 보이는데 최소 9개월 이상인 거예요, 지금 이게.
네. 어,
근데 이 동안에 어쩐 일인지 장기금리가 파월이 계속해서 금리를 안 내리고 버티고 뭐 하고 하면서 그래도 파월이 안 내린다 그래도 제가 봤을 땐 장기금리가 올라야 되는데 계속 박스권 안에서 누가 통제라도 하듯이 계속 누가 YCC라도 하고 있는 것처럼, 물론 실제로 재무부에서 막 buyback을 하고, 근데 buyback도 원래는, 아, 제가 이것도 얘기 옆으로 셀까봐 좀 그렇지만 buyback이라는 건 사실은 금리 컨트롤을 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원래 그냥 순수한 buyback이라면.
그런데요.
왜냐하면 buyback을 한다라는 건 재무부가 돈을 찍어서 하는 게 아니라 채권을 발행해서 헌 거를 그냥 내가 사줄게. 좀 헌 거 중에 이미, 예, 지난 거 중에 좀 삐죽한 거 내가 사줄게.
네. 그쵸. 네네.
새로 발행한 돈으로 발행해서 새로 발행한 걸 판매한 돈으로 헌 거를 사줄게요.
네.
근데 새로 발행을 이것들이 장기물로 장기물을 사줄 거면 장기물을 발행해서 하는 게 그게 당연히 정상적인 buyback이거든요.
아, 음, 음, 음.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제가 돌이켜 보니까 왜 장기금리가 이렇게 안 튀고 이렇게 계속 잘 버텼지라고 하고 보니까 단기물을 발행해서 계속해서 buyback을 했더라고요.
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또 얘기가 갑자기 옆으로 샜는데, 자, 그래서 아무튼 간에 지금 이게 지금 9개월, 뭐 10개월 거의 1년, 뭐 이런 겁니다. 이게 저도 이렇게 할 줄 몰랐는데 이게 이렇게 보통은 과거 보시면 보세요. 올라갈 때 웬만해서 그냥 직진으로 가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죠? 직진으로 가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어쩐 일인지 이렇게 끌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금리를 제가 뭐 이번 썸네일도 뭐 파월의 최악의 실수 막 이렇게 썼잖아요.
네.
뭐 또 해가지고, 아, 썸네일이 그래서 아까 처음에 좀 그런 분이 있으셨을 수도 있겠다.
아, 네.
<laughs> 그러네. 이번 썸네일도 약간 어그로성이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아무튼 그러다 보니 이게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어떻게든 steepening 안 되게 하는 게 지금 목적이긴 해요. 지금 베센트도 이걸 모르는 것 같지. 그러니까 장기물금리 뭐 처음부터 계속 333 얘기하고 막 유가 찍어 누르고 막 유가를 어떻게든 뭐
음. 아, 네. 뭐 아니까 뭐 미란도 그러고 베센트도 그러고 그러는 거겠죠.
미란은 모르겠어요. 미란도. 근데 어쨌든 장기물 금리가 지금 튀는 게 모든 재앙이라는 걸 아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거는 확실히 베센트는 압니다.
네.
그래서 제발 저는 다른 그 많은 이코노미스트 분들은 자꾸 recession 온다니까 장기채 사라고 제발 그런 얘기 좀 안 하셨으면 저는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파월의 이번에 금리 인하와 앞으로의 이제 지금 골드가 all-time high를 찍고 있는 상황에서 파월의 이런 금리 인하와 뭐 forward guidance는 당장의 시장 pricing 대비로는 매파적이었을 수 있겠으나 금융 환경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이완적이었고 굉장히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음.
그리고 원유 이런 거에서 제가 아까 말했듯이 앞에가 내려온다라는 건 결국에 이게 시장에서 받아들였을 때 이게 그런 인플레이션을 야기하는 원자재에 대한 부족이 굉장히 크게 한 방에 해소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duration이 짧고 하니까.
네.
그래서 그런 상황이 생기면 그때 제가 말했지만 유가가 오르고 당장 물가가 빵빵 찍히는데 뭐를 하겠다고 자기들이 할 거예요.
음.
뭐 예를 들면 Operation Twist, Operation Twist 가지고는 진짜 물가 그렇게 찍히면 제가 봤을 때는 뭐 단기적으로는 뭐 진짜 택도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리고 명분이 있어야죠. 명분이 뭐를 하든.
맞아요.
그리고 정말 그렇게 되면 진짜 달러는 큰 폭으로 하락될 거예요.
음.
명목상으로 주가는, 미국의 주가는 이거 없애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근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꼭 저희 독자분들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꼭 성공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는 거여서 제가 뭐 프루팅에서 자세하게 막 이렇게, 그러니까 구독 프루팅을 같이 하시면서 보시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 또 자세하게 제가 이게 얘기를 못 드리니까 혹시 이것만 보시고 또 아, 이거 그러면은 지금이야말로 풋옵션을 사야겠구나. <laughs> 예를 들면 그러면 절대 안 되시는 게 꼭 이거 기억하세요.
음.
왜냐면 만약에 정말 이렇게 대놓고 어떤 금리 컨트롤을 심지어 유가가 오르고 하는데도 유가가 예를 들어 지금 60불에서 80불, 90불까지 다이렉트하게 뛴다고 해서 정말로 어떤 장기금리가 뛰는 상황에서 그거를 당장에 개입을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네.
이해되시죠? 60불에서 8, 90불 뭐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음.
100불 넘어가고 120불 막 이렇게 가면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때는 좀 이제 확실히 명분상 문제가 있겠죠. 근데 그 상황에서도 지금 대통령이 트럼프예요. 절대라는 말은 쓸 수 없어요.
<laughs> 맞아요.
어떤 거를 또 들고 나와서 내러티브로 뭐, 아니 쟤네가 전쟁에서 오른 거지 내 탓 아니야.
네.
그러면서 지금은 지금은 양적 완화 뭐 다시 할 수 있는 거지 뭐 이럴 수 있어요.
네.
뭐 돈 찍어서 이거 인플레이션 안 와. 이거는 어떤 것도 그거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장기금리를 최소한 제가 지금 보는 매크로 경제는 그렇게 해서 어떤 식이라도 정말로 장기금리를 예를 들어 개입을 한다.
음.
그죠? 개입을 한다면 미국의 주가는 명목상으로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음.
저 steepening, 저 정상화를 막는다.
음.
그러면 미국의 주가는 빠질 수 없어요.
음.
대신 그러니까 특히 옵션 같이 기한이 정해져 있는 건 절대 하면 안 되겠죠.
네.
숏 ETF도 굉장히 위험할 수 있죠. 막 레버리지로 하셔야 되니까 정말로 hedging을 하실 거면 일정 부분만 가져가셔야지. 왜냐면 진짜로 개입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해서 개입을 한다. 당장 조금이라도 이연시키겠다, 아니면 뭔가 운에 기대해 보겠다. 그거 누가 압니까 진짜로. 일단 개입을 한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명분이 없어져서 개입을 못하기 전까지는 미국의 주가도 빠진 명목상으로는 제가 봤을 때 절대 빠질 수가 없고 오히려 오를 가능성이 많지만, 대신 달러가 정말 크게 급락을 할 거고, 크게 크게 진짜 급락을 할 거고, 미국보다 신흥국이 올해 보여줬듯이 올해보다 더 심하게 아웃퍼폼을 할 겁니다.
음. 음.
올해보다 뭐 10배, 20배, 그러니까 훨씬 더 아웃퍼폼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훨씬 신흥국이, 그러니까 저희 프루팅, 저희 올에셋이 가지고 있는 롱 자산이 가장 빛나게 되는 순간이 그 순간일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예를 들면 아무리 봐도 에너지가 지금 너무 싼데, 근데 그래도 recession이 먼저 오겠지 하고 기다리셨던 분들은 그 상황은 이제 절대 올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저 커브가, 지금 제가 말했던 커브가 장기금리의 어떤 그런 상승과 함께 정말로 steepening이 일어난다면, 그렇게 해서 미국 주가가 의미 있게 빠진다면, 주가가 빠지고 나면 시차를 두고라도 어느 정도 시차를 두든 아니면 좀 덜 조정받더라도 신흥국 주가는 조정받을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덜 받더라도, 그리고 뭐 기간을 짧게 받든지 뭐든지. 근데 그게 아니고 저게 컨트롤 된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컨트롤 되니까 뭐 나스닥은 뭐 무적이야 뭐 이런 분들은, 아니 그럴 거면 왜 올해도 이미 꼴등이고 왜 나스닥을 사요?
음.
<laughs> 제가 말했듯이 그게 너무 당연하고 한다면 나스닥을 사면 안 되고 그 외에 주식을 사셔야죠.
<laughs> 음.
그리고 장기적으로 valuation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제가 봤을 때 중국, 뭐 코스피, 일부 신흥국들은 너무 저렴합니다. 브라질도 마찬가지고. 많은 분들 알지도 못하는데 나스닥이 달러로 14% 올랐을 때 브라질이 35% 올랐어요, 올해. <laughs> 36%.
거하.
근데 아무도 몰라요. <laughs> 진짜 지금 막 다 미국 주식이 뭐 아직도 그런 줄 그러니까 꼴등이에요, 꼴등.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올해 말, 올해 초, 작년 말 올해 초 계속 얘기했던 게 ROW가 rest of world가 좋을 거라고 얘기했었고, 그래서 그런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시고, 근데 만약에 저게 steepening이 세게 나온다, 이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프루팅에서도 공을 들여서 많이 했는데, 프루팅은 좀 더 투자에 좀 더 밀접하게 아무튼 그런 방향으로 가긴 하고, 근데 어쨌든 최근 이거를 한번 다시 짚어야 될 필요성을 느껴가지고 그렇게 보시면 된다.
알았다.
그리고 그 와중에 이 두 경우가 있잖아요.
네.
개입을 한다. 개입을 하더라도 개입을 하는 건 인플레이션을 더 고삐게 풀리게, 기대 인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을 고삐게 풀리게 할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결국엔 이 개입은 훨씬 더 큰 실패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리고 개입을 한다 그래도 그건 단기적으로만 효과가 있겠지만, 그래서 개입을 한다, 개입을 안 한다가 있을 텐데, 제가 봤을 때 그 두 개의 시나리오 모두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에너지다.
네. 네, 네. 에너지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
에너지의 상승이 없이 저게 정말로 steepening이 관세만 가지고 크게 되기 쉽지 않다고 봐요.
음.
그거는 에너지 없이 관세만 가지고 뭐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steepening 되기에는 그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에너지 유가가 정말로 상승하지 않으면 그 정도는 베센트가 티나지 않게 handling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이번에 buyback 하듯이.
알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만약에 에너지가 진짜로 진짜 소설처럼 진짜 조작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절대 절대 그럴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에너지가 저는 그거는 사실은 가능성이 없다고 믿고 가능성이 있다고 봐도 나는 없다고 본다라고 얘기하는 전문가의 입장이지만 <laughs> 왜냐면 전문가가 막 전문가라는 사람이 아니요 이럴 수도 있다 저럴 수도 있다가 아니라 저거 음모론입니다 이러면은 그거는 좀 보이기 좀 그렇잖아요.
<laughs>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이런. 아, 그쵸, 그쵸. 그렇죠.
네. 하지만 <laughs> 충분히 가능성은 있지만 저는 그렇다라고 공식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그리고 제가 지난 방송이었나 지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는데 에너지라는 거는 뭐 단순히 뭐 트럼프의 이권만 걸려 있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미국의 이권만 걸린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너무 많은 나라에 그게 걸려 있는 문제고, 그게 뭐 단기적으로 뭐 어떻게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영원히 그렇게 왜곡되어 있는 건 정상화가 된다.
맞습니다. 음, 그렇네요.
그리고 제가 과거에도 많이 보여드렸지만 실제로 유가에 투자를 했으면 워낙 backwardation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명목상 유가가 뭐 22년에 120불이었다가 지금 이제 60불대니까 명목상으로 반토막이 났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 22년 최꼭지, 2022년 6월에 최꼭지에 만약에 그때 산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레버리지 없이 그냥 USO로 사셨으면 커브가 계속 근월물이 훨씬 더 가격이 높았기 때문에 backwardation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건 명목상의 유가지 실제로는 지금 고점 대비 제가 알기로 한 15%, 10% 정도밖에 안, 15% 정도밖에 안 빠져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음, 음, 네,
진짜예요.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에너지에 투자, 유가에 직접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뭘 받고 있는 거냐면 캐리 비용을 채권처럼 받고 있는 거예요.
네, 네.
backwardation 커브를 통해서. 이것도 어려운 내용이라 이것도 다시 짚기에는 제가 과거 영상들을 많이 <laughs> 라이브에 많이 짚었으니까 과거 영상들을 한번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제가 봤을 때 저희 채널이 개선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좀 그런 중요 구간들을 좀 잘라가지고 <laughs> 다시 쇼츠든 뭔가 영상이든 좀 하는 게 좋기도 한 것 같아요.
쇼츠로. 네, 네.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또 영상으로 잘라서 올리면 그 유튜브에서 약간 얘네 썼던 걸 또 쓰네? 라이브를 잘라서 또 쓰네? 이래가지고 또 알고리즘이 안 좋은 거, 진짜로 그런 것도 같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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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얘기들을 과거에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네, 그렇고, 백만수르님이 backwardation이 언제까지 갈까요? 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뭐 가봐야지 알겠지만 만약에 backwardation이 contango로 좀 바뀌려는 조짐이 있으면 저희가 제일 먼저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는 그렇고, 그리고 참고로 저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backwardation 시작이 그 contango, 그러니까 엄청난 contango, 그러니까 backwardation의 반대죠. 시간이 갈수록 원월물의 커브 가격이 높아지는 거. contango가 거의 2008년 이제 리먼 사태부터 엄청나게 심하게 벌어졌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때 과거 제가 이제 PB분들한테 설명회를 꽤 다니거든요. 근데 PB분들한테 막 매크로 제가 생각하는 거 설명을 하면, 아 근데 자기가 이제 특히 연세 있으신 PB분들은 아 내가 제가 뭐 그 한 10년 전에 막 원유 펀드가 있어서 막 그걸 팔아봤는데, 아니 그 뉴스에선 가격이 올랐다고 나오는데 맨날 펀드 떨어져 있고, <laughs> 원유는 난 도무지 에너지는 그거 그 투자 그냥 uninvestable 아니냐, 그거 쓰레기 아니냐, 원유는 자기는 진짜 애초에 막 99%의 PB분들이 그러세요. 왜 그러냐면 2008년부터 2020년까지가 디플레이션 사이클이다 보니 엄청난 contango가 계속해서 있었기 때문에 뉴스에서는 유가가 올랐다고 <laughs> 하는데 실제 그때 원유 투자했던 사람들은 엄청난 손실을 계속 봤어요. 근데 반대로 제가 왜 지금은 장기금리가 올라가는 방향이지 내려가는 방향이 아니고 앞으로의 10년은 인플레이션 사이클이다라고 보냐면, 그냥 단순히 원유의 이 커브 구조만 해도 말해준다라는 거예요. 팬데믹 때 연준이 돈 풀고 재무부가 그거 다 뿌리고 인플레이션 치솟고 21년 이후로 완전히 원유의 커브가 엄청난 backwardation으로 계속 바뀌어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를 함의하는지를 얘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그러니까 뭐 제가 왜 했는지는 왜냐면 몰라요.
음.
commodity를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엄청난 걸 함의하는 거고, 이 단순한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굉장히 큰 매크로에 대해서 좀 틀을 잡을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좀 오늘 제가 신세 한탄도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지금 <laughs> 시간이 벌써 6시가 됐네요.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오늘 뭐 제가 뭐 주저리 주저리 얘기했는데, 제가 오늘은 좀 이게 또 글은, 근데 영상은 휘발성이 강하긴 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꼭 근데 오늘 했던 얘기가 제가 프루팅에서도 사실은 제가 굉장히 이거를 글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맞아요.
영상이야 뭐 휘발성이 강하니까 저도 그냥 대충 얘기하면 떠오르는 대로 얘기를 하면 되는데, 글로 정리하는 게 굉장히 힘든데 정말 시간을 꽤 들여서 글로 남겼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이거를 유튜브 독자분들한테도 또 프루팅을 구독하셔도 또 영상으로 한 번 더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더 쉬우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려고 한 거니까, 제가 꼭 맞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음. 네.
저는 굉장히 강하게 제 view가 맞다라고 보고, 아직 그게 다 실현이 안 됐음에도 뭐 여러 자산들 덕분에 수익률도 잘 나오고 있지만, 저희 랩도 지금 딱 한 달 됐는데 5% 정도 지금 딱, 그러니까 6%죠.
그쵸, 그쵸. 네네, 6%죠.
한 달 만에 지금 6%입니다.
네.
근데 이제 1%는 기본 수수료 1년 선취가 먼저 나가니까 5%인데, 어쨌든 고객들 입장에서는 이제 5%죠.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 1%, 1년 1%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네.
끝나고 이제 첫 달에 그냥 다 끝냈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올해도 좋고 지금 다 좋아요. 좋은데 정말로 그 마지막 퍼즐이 제가 봤을 때는 맞춰지는 순간이고, 근데 그 퍼즐이 맞춰지면 굉장히 매크로의 급변이 있을 거라고 저는 전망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 제가 맞다면, 뭐 틀리다면 제가 나중에 죄송합니다 하고 제가 <laughs> 하겠지만, 어떤 타임 프레임과 관계없이 제가 크게 지금 보고 있는 매크로 이게 맞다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시고, 또 아무튼 저희 문의도 많이 주시고 구독도 많이, 프루팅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좀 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오늘 어쩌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기초부터 이렇게 <laughs> 뭔가 이렇게 훑고 올라가는 느낌이라서 네, 살짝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네.
예, 좀 기초부터 하고, 좀 그렇네요. 그래서 그게, 예, 조금 덜 어려웠으면은 훨씬, 예, 덜 어려워지고, 평소보다 좀 덜 어려우신다고 느끼신 분들이 있었으면 진짜 보람이 있을 것 같고, 어제는 저희 채널이 성장하는 것도 저 깊이 고민해보고 <laughs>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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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또 저도 시장 얘기하다 보면 확실히 또 좀 기분이 좋아지고, 제가 시장 얘기하기 전에는, 예, 시장 얘기하기 전에 막, 유튜브 생각하다 보니까 갑자기 유튜브 성장에 대해서 생각하다 보니까, 그리고 막 갑자기 그 유튜브 그 막, 예, 뭐 아무튼 그랬었는데, 또 시장 얘기하다 보니까 막상 또, 예, 기분 좋아지고 하네요.
갑자기 입 풀리셨어요. 네. <laughs> 그죠? <laughs> 오늘 많은 도움 되셨을 것 같아요.
오늘, 네네.
쉽게 또 이해가 되셔가지고.
아, 네네.
네, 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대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네. 다들 주말 잘 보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